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제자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평소보다 작게 할게요. 옆에 우리 애들 제자님들 공부하고 있어서 시험도 보고 있고. 자, 오늘의 이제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요 문제만 하면요, 일품 65페이지 4번까지 한 문제도 빼짐없이 다 푼 것 같습니다. 완벽하게 또 예쁘게 못 풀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 선생님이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이제 풀었고, 2단원까지 마지막에 잘 왔네요. 다음 이번 주는 이제 조금 좀 쉬었다가 다음 주 또는 또 주말부터 또는 뭐 목요일 금요일부터 해서 3단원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2단원 마지막 문제. 자, 볼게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3차식. 자, 65페이지 4번입니다. 자, fx가 주어졌는데, 이제 3차식이라고 주어졌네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3차식 fx가 x3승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주어졌네요. 그런데 f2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f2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물어봤네요. 자, 일단은 보면 A, B, C는 실수라고 했습니다. 실계수 방정식이네요. A, B, C는 실수입니다. 자, 그랬더니 가조건부터 일단 적어볼게요. 3차식은 0이니까 이제 3차 방정식이죠. 한근은 허근이다 하고 했어요. 한근은 허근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한근은 허근이다. 허근이 뭔지 모르니까 한번 한근을 알파라고 놓으면 다른 근은 켤레 알파 이렇게 되겠네요. 일단 볼게요. 그리고 나라는 조건이 있는데 방정식 fx는 0에 한근이 알파이면 했는데 한근이, 잠깐요. 이게 한근이 알파이면이라고 했네요. 그러면 같은 문자를 쓰지 않을게요. 한근이 알파이면 했으니까 잠깐 보류할게요. 한근이 알파이면 알파의 세제곱도 fx는 0에 이제 한 근이다. 여기 한 근이다. 오케이. 일단 3차 방정식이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근이 3개인데 이제 한 근이 허근이다라고 했고 한 근이 알파이면 알파의 세제곱도 fx는 0의 한 근이다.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요 문제는 이제 스토리가 있는 문제인데, 무슨 얘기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 알파의 세제곱 때문에 이제 눈치가 나오는데, 이런 느낌. 대표적인 예로 x3 플러스 1은 0, x3승 마이너스 1은 0. 요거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y는 이제 x3승은 마이너스 1이라는 3차 방정식이고, y는 x3승은 1이라는 3차 방정식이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y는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을 전개한 거고, y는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y를 전개하면 좌변의 식이 나올 텐데 3차식이 나오겠죠. 전개하면 예를 든다면, 그러면 여기에 근을 제가 하나 가져오면 우리가 이제 오메가, 여기서 우리가 공부했었죠. x3승은 1 했을 때 오메가, 오메가 바 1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이제 3차 방정식 근이 y가 3개잖아요. 하나, 둘, 3개인데 y를 만약 알파라고 보면 y를 세제곱하면 자기 자신 되죠. 그리고 y 세제곱하면 누가 돼요? y 되죠. y 세제곱하면 또 누가 돼요? y 되죠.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이 세 근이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이런 느낌이에요. 3차 방정식의 세 근이, 3차 방정식의 세 근이, 여러분들 닫혀 있다 안 봐서 이제 세제곱을 했을 때, 세제곱, 세 근이, 세 근, 3차 방정식의 세 근 중에서 어떤 근을 잡아도, 세 근 중에서 어떤 근을 알파라고 잡아도 알파의 세제곱이 그 세 근 중에 하나일 때, 세 개의 근 중에, 세 개의 근 중에 하나라는 뜻이에요. 하나라는 뜻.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서로 이제 놀고 있다 얘기예요. 어떤 3차 방정식이 있는데 A, B, C. 자, 예를 들어서 어떤 3차 방정식이 있어요. 어떤 3차 방정식이 있는데 거기 근이 예를 들어서 1, 마이너스 1, 예를 들어서 0이라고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y 세제곱하면 누구 돼요? y 세제곱하면 자기 자신 되죠. y 세제곱하면 자기 자신 되죠. y 세제곱하면 자기 자신 되죠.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세제곱해도 여러분 집합이 안 배워서 설명하기가 조금 곤란한데 닫혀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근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근이 세 개가 있는데 알파를 세제곱해도 여기에 있고, 베타를 세제곱해도 여기에 있고, 감마를 세제곱해도 여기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런 내용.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일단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먼저예요. fx, 아이고 좀 설명을 좀 오래 해지겠네요.
Fx의 0이 한 근이 알파이면 알파 세제곱도 fx의 한 근이다. 일단 이 말부터 이해하셔야겠어요. 이 말. 무슨 말이냐면 어떤 근 세 개를 뭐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알파 세제곱도 여기 있고 베타 세제곱도 여기 세 개 중에 하나고 감마 세제곱도 여기 세 개 중에 하나다. 이런 스토리인 거라고요. 그런데 알파, 베타, 감마로 해주기가 좀 세 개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로 해주기가 조금 죄송한 게 뭐냐면 좀 껄끄러운 게 뭐냐면 한 근이 알파라고 했어요. 그럼 이 알파는 허근도 될 수 있고 실근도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허근을 알파라고 놓으면 안 되겠어요. 여기서 한 근이 알파면 이 알파가 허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실근이 될 수도 있는 어떤 우리가 예를 들자고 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뭐 한 근 오메가, 오메가 바 뭐 1이라고 하면 이 알파를 오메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알파는 오메가 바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알파가 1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허근을 알파라고 놔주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베타라고 놓을게요. 뭐 베타라고 놓으면 여기 켤레 베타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실계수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하나의 근은 이제 실수가 나오겠죠. x3승 이 실계수 방정식이니까 이제 두 개의 허근과 하나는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1차식 곱하기 2차식은 0 될 거니까 여기서 이제 허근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실근 나오겠죠. 그랬을 때 아하 오케이, 그 근을 이제 제가 실근을 알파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감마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알파라고 놓으면 안 되니까 이제 한 허근은 이제 가조건 이렇게 허근하고 이제 실근을 설정해 줄 수 있느냐, 허근 한 허근을 베타라고 놓으면 베타 바 그리고 실근 감마 이렇게 설정해 줄 수 있느냐가 이제 첫 번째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제 이런 유형들 이제 <laughs> 선생님은 이제 이거를 이제 빨리 풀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보여서 결론부터만 얘기하면 이 아이는 이제 R이 0이고 R이 1이고 R이 마이너스 1일 때, 잠깐 좀 이따 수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좀 이렇게 이따 보면 허근은 i 마이너스 i 형태가 이제 조합되는 거니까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이게 r이 0일 때니까 x, 이게 fx 하나, 이렇게 x, x, 여기서는 x 플러스 1, 뭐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 좀 볼게요. x 마이너스 i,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이렇게 fx 하나 나올 거고 세 개가 나올 거고, 그리고 베타 삼승에서 했을 때는 r이 1하고 마이너스 1일 때 될 거니까 R이 1하고 y가 마이너스 1 될 때, 그럴 때는 x 플러스 1, 아, x 플러스 1, x 플러스 1, 오케이. 이 식이 5개 나와요. 식이 5개 나오는데, 자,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일단은 이 말이잖아요. 이렇게 세 근을 잡아줬어요. 세 근을 잡아줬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세 근을 잡아줬어요. fx의 한 근이다 했을 때, 일단 이렇게 세 근을 설정해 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일단은 어느 문자부터, 어느 근부터 봐야 되냐면, 야이근부터 보겠다. 이거 제 말은. 왜 그러냐면, 이 R을, 이 실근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R을 이제 감마. 미쳤나봐요. 감마를 실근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놓으면, 감마를 실근이라고 놨을 때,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이 감마가 실근이니까, 이 감마의 실근의 이제 실수의 세제곱은 이제 베타나 베타 바가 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R, 이렇게 야이 형태, 야이 형태, 야이 형태 중에서 제곱했을 때 나도 될 수 있고, 제곱할 때 나도 될 수 있고, 세제곱이 야이도 될 수 있고, 야이도 될 수 있고, 야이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다 봐야 되는데, 감마의 세제곱이, 선생님 오늘 왜 그러죠? 감마를 자꾸 R로 부러지네. 감마의 세제곱이 야이 야이는 될 수 없어요. 그리고 이 경우는 생략하고 야이만 될 수 있는 경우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야이만 일단 봐야 될 거니까 R의 세제곱이, 감마의 세제곱이 R, 저 감마 되는 건 감마의 세제곱 마이너스 R은 0이죠. 그러면 감마를 묶어주면 감마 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감마, 감마 마이너스 1, 감마 플러스 1은 0 돼서 감마는 0, 감마는 1, 감마는 마이너스 1이 되겠다. 이게 확정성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 감마라는 건 0, 마이너스 1, 1, 이 세 개가 지금 확정이에요. 확정. 분류할 때 이거 세 개 외에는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거를 좀 빨리 풀 수도 있었는데 좀 천천히 설명하다 보니까 좀 길어지겠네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길게 설명하는 거지, 여러분들에게 빨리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돼요. 계속 보면서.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y는 세제곱했을 때 이렇게, 실수는 세제곱했을 때 자기 자신에게, 실수는 세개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돌아와야 되니까 이제 다른 경우를 생각해 봐야겠죠. 다른 경우는 뭐냐면, 이제 베타의 3승이, 이 베타를 봤을 때 이제 베타가 될 수도 있고, 베타의 3승이 베타 바가 될 수도 있고, 베타의 3승이 이제 R이 될 수도 있고, 요거를 보는 거죠. 세근을 이제 베타, 베타 바 이렇게 이제 R이라고 놓으니까 야이 세제곱이 야이가 될 수도 있고, 야이 세제곱이 베타의 세제곱이 야이가, 죄송해요. 여기 적어놓을게요.
베타의 세제곱이 y가 될 수도 있고 베타의 세제곱이 y가 될 수도 있고 베타의 세제곱이 y가 될 수 있는데 y는 하면 안 되죠. 왜 그러냐면 베타의 세제곱이 베타 되는 경우는 아까 했잖아요. 실수밖에 없어요. 베타의 세제곱이 베타가 되는 경우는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는 0에서 베타 아까 했잖아요. 베타 제곱 마이너스 1은 0에서 베타는 0 플러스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베타가 실수일 때만 돼요. 그래서 베타가 우리가 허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부분은 지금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요 부분은 지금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요 부분은 이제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그럼 요 부분만 생각하면 되는데 요 부분만 생각해 잠깐 얘들이 좀 모를 만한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애들은 또 이제 야이 입장에서 정리했죠. 아까 여기서 했죠. 야이 입장에서 정리했죠. 야이 입장도 하려는 학생이 있어요. 할 필요가 없는데 무슨 말이냐면 베타 바의 세제곱이 베타가 되는 경우, 베타의 세제곱이 자기 자신 베타가 되는 경우, 베타의 세제곱이 r이 되는 경우에서 이 베타 바의 세제곱이 야이가 되는 경우, 베타의 세제곱이 야이가 되는 경우, 베타 세제곱이 야이가 되는 경우에서 할 수 있는데 이건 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야이 자체는 일단 또 절대 할 필요 없는 게 여기서 이제 똑같죠. 무슨 말이냐면 야이 바바 씌워버린다고 생각하세요. 바바 씌워버리면 이제 야이는 이제 베타 세제곱 바 이렇게 일단 보면 결국 야이도 이렇게 되려면 실수밖에 없어요. 야이도. 근데 그렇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어려우니까 이제 바바 씌워버리면 이제 베타의 세제곱은 베타의 형태잖아요. 요 식하고 요 식하고 지금 똑같은 식이에요. 그래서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야이 역시도 할 필요가 없죠. 왜 그러냐면 야이식이 지금 야이식인 거잖아요. 왜냐하면 베타의 세제곱이 이제 베타가 된다는 얘기가 야이 바바 해버리면 이렇게 했을 때 야이 베타 바의 세제곱이 이제 베타가 되는 형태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야이를 했다. 이러면 야이하고 야이 좀 똑같은 거란 얘기예요. 야이는 똑같은 거. 야이를 내가 지금 했을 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베타의 세제곱이 이제 베타 바를 했을 때 내가 야이를 이렇게 켜 봐봐 하는 순간 야이가 없어져 버리죠. 야이하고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야이도 이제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야이도 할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야이 이제 바바 해버리면 결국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해버리면 베타 세제곱, 세제곱 밑에 적어도 되죠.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지금 베타 세제곱이 이런 형태잖아요. 이런 형태. 그러니까 바바 해버리면 그냥 없어져 버릴 거고 결국 실수의 켤레는 실수니까 똑같아요. 그래서 밑에 거는 해줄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즉 야이 입장에서 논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베타, 베타 바 안 할 때 야이 입장을 고려할 필요 없어요. 왜 야이 입장은 다 야이 입장에서 있으니까. 야이 입장, 야이 입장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만 보면 돼요. 요것만. 요것만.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요건 진짜 쉽게 보였어요. 왜 쉽게 보였냐면 우리가 R이 될 수 있는 건 아까 지금 0하고 마이너스 1, 2였죠. 요거부터 일단 처리하겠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베타 3승이 R이 될 건데 우리가 R이 될 수 있는 건 아까 했죠. R이 될 수 있는 건 나눌게요. 이렇게 해서 0도 될 수 있고 1도 될 수 있고 마이너스 1도 될 수 있는데 이 베타가 이제 우리가 0이 아니니까 베타 3승이 0이 될 수가 없어요. 베타가 허근이기 때문에 허근의 3승이 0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R이 0인 부분은 없애줘야 돼요. 이 부분에서. 이 i를 논할 때는 R이 0인 부분은 논하면 안 돼요. 그러면 R이 1하고 마이너스 1일 때만 얘기하는 거잖아요. R이 1. 그래서 베타 3승이 1일 때, 베타 3승이 마이너스 1일 때 우리가 이 식은 뭐 예전부터 했죠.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식을 얘기할 때는 이건 x3승은 1의 식에서 나오는 허근인 거고 얘는 x3승은 마이너스 1에서 나오는 허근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fx가 하나 나온 거예요. Fx라는 식이 하나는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 거고 하나는 fx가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인 거예요. 이렇게 해서 fx가 이제 이쁘게 나와버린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은 이제 선생님이 우리가 예전부터 배웠어요. x3승은 1이라는 3차 방정식, x3승은 마이너스 1이라는 3차 방정식에서 여기서 한글은 오메가 놓으면 켤레 오메가 실근 1인데 오메가 3승은 1이고 켤레 오메가 3승은 1이다 해서 3승이 이렇게 실수로 가는 형태죠. 여기서도 한글은 오메가 놓고 켤레 오메가 놓으면 마이너스 1이면 이제 실수의 세제곱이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허근의 세제곱이 실수로 가는 형태예요. 야이를 뭐라고 불러주냐면 허근의 세제곱이, 허근의 이제 세제곱이 이제 실수로 가는 형태, 실수의 다른 근으로 가는 형태, 실수의 다른 근으로 가는 형태예요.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와요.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은 어렵지 않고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야인데, 야일 때는 이제 일단 R은 상관없죠. R은 실근. R은 이제 여길 논할 때 일단 R은 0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이 세 개는 이제 벌써 이제 구한 거잖아요. 요것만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아까 침에 할 때는 R이 0은 되면 안 됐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1하고 1만 해주는 거고, 이 식을 풀 때는 벌써 식이 하나 나온 거라고. Fx의 식이 하나가, fx의 식이 하나가 R이 0일 때 x, 그 뒤에 무슨 거 가겠죠. R이 또 이제 fx 이제 또 R이 1일 때, 잠깐만요. R이 1일 때 이제 x 플러스 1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r이 마이너스 1일 때, fx가 1일 때, 이제 r이 마이너스, 이제 마이너스 1일 때, r이 1일 때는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 fx가 r이 0일 때, 한근이 실근이 0일 때, 여기 실근이 마이너스 1일 때, 실근이 1일 때에서 이렇게 식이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나는 쟤는 이게 왜 빨리 보였냐면, 이게 우리가 베타 3종에서 베타 되는 건요, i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마이너스 i가 될 거예요. I하고 마이너스 i가 될 거니까 여기 어떻게 될 거냐면 선생님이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잠깐만요. 제자가 와서. 잠깐만요. 예. 자, 죄송합니다. 잠깐 이제 제자님 유인물 좀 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베타 3승이 켤레 베타가 됐을 때 이때 i하고 마이너스 i가 보이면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 i를 제가 베타라고 보고 a를 켤레 베타라고 보면 i의 3승을 하면요. 우리가 i의 3승. I의 3승을 하는 순간 i가 되잖아요. i의 3승을 하는 순간 켤레 베타가 되죠. 그리고 i를 3승하는 순간, 마이너스 i의 3승하는 순간 i는 i의 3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i하고 마이너스 i가 서로 3승을 했을 때, 서로 3승을 했을 때 서로가 서로가 돼요. i를 3승하면 자기 i가 되고 i를 3승하면 i가 되고, 그게 보인 거예요, 선생님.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섯 개가 보이는 건데, 그게 왜 확 그렇게 보이느냐? 간단하게만 설명하면 이 베타 3승이 이 베타라는 문장을 봤을 때 양변에 베타를 곱하면 베타 4승은 베타 켤레 베타가 되는데요. 요거는 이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배웠죠. 복소수 배울 때 베타를 a 플러스 bi에 놓고 켤레 베타를 a 마이너스 bi로 놓으면 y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고요. y는 어떻게 되겠어요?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b는 0이 아니죠. 그러니까 b는 0이 아니니까 y는 항상 양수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y 베타의 4승이 지금 양수죠. 양수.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베타의 4승이 양수가 됐는데 베타가 허근인데 베타가 만약 우리가 a 플러스 bi에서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닌 형태라면 4승에서 이렇게 실수. 이 양수라는 건 양수이자 실수란 얘기잖아요. 실수란 얘기. 그래서 베타의 4승이 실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형태면.
그럼 베타는 어떤 형태냐? 베타는 이제 순허수란 형태야. 베타는 순허수 형태란 얘기고, 굳이 얘기하면 BI의 형태란 얘기죠. 근데 죄송해요. 여기 A, B, C에 지금 문자를 이제 썼는데 여기 A, B, C를 A, B를 써버렸네. 그럼 여기가 이제 P가 될 거고 여기가 이제 선생님이 P 플러스 QI 이렇게 바꿔줬어야 돼요. 죄송합니다. 이 베타를 선생님이 PQ 플러스 QI로 놨다면 여기는 P 마이너스 QI로 놨을 거고, 애들 곱한 건 P의 제곱 더하기 Q의 제곱 형태니까 Q가 0이 아니니까 얘는 뭐가 될 거다? 양수가 될 거라고요. 근데 양수가 될 건데 베타가 어떤 형태면 이제 P 플러스 QI의 형태인데 P도 0이 아니고 Q도 0이 아닌 형태라면 이제 우리가 양수가 될 수 없죠. 허수가 나와버릴 거니까. 그래서 베타가 순허수 형태라는 얘기예요. 순허수 QI의 형태라는 얘기예요. 베타가. 그러면 베타가 QI의 형태니까 여기서 이제 추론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베타가 QI 같은데 QI의 4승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QI 4승. 그런데 베타를 QI라고 순허수라고 놓으면 i는 지금 마이너스 QI가 될 거니까 둘이 곱해버리면 이제 i제곱은 마이너스 있을 거니까 Q의 이제 제곱이 돼버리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Q의 제곱, 마이너스 Q의 제곱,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Q의 제곱에 i의 제곱이니까 i가 해서 Q의 제곱 돼버리겠죠. 근데 i 4승은 1이죠. 그럼 Q의 4승이 Q의 제곱이 되는 형태가 돼버려요. 그러면 Q의 제곱이 이제 양수니까, Q의 제곱이 양수니까 우리가 Q의 제곱으로 나눠버리면 Q의 제곱은 1 되겠죠. 그럼 Q는 뭐가 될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된다 이거예요. Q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니까 베타가 될 수 있는 건 i 또는 베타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i죠. 베타가 i가 되면 켤레 베타는 마이너스 i인 거고, 여기에선 이제 켤레 베타는 i가 된 거니까 i하고 마이너스 i밖에 없다 이거죠. 그래서 식이 5개가 나와버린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을 연습할 수 있다면 정말로 대단한 거죠. 근데 애들이 이런 걸 연습 안 하겠죠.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F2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자, 하나하나씩 다 하면 되겠네요. 여기다 F2를 집어넣으면 첫 번째 식 fx가 이제 x 플러스 1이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 형태에서 f2의 값, fx가 x 마이너스 1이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에서 f2 값, fx가 r이 0, 그러니까 x, fx가 이랬을 때 x 플러스 1, fx가 이제 x 마이너스 1 이럴 때 선생님 뒤에 건 똑같죠. i, x 마이너스 i, 여기도 x 마이너스 i 반대로 되는 형태니까 x, 여기는 똑같이 해버릴까요? 이렇게 더 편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식이 5개 나와요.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더 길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F2니까 이제 3 집어넣으면 3 곱하기 어떻게 되나요? 2를 집어넣었죠. 그러면 3 곱하기 4 빼기 2 플러스 1이죠. 2를 집어넣었으니까. 그러면 3 곱하기 3에서 9가 될 거네요. 9. 3 곱하기 3에서 9. 저 2를 집어넣으면 얘는 어떻게 되나요? 2를 집어넣으면 1 될 거고, 1 될 건데 얘는 2를 집어넣었으니까 4, 2, 1에서 7 되겠네요. 7.
그리고 1을 집어넣을 거니까, 2를 집어넣을 거니까 7, 또 2를 집어넣을 거니까 야인 2, 2 플러스 i, 2 마이너스 i 될 거니까 야이 계산하면 5인데 계산하면 10 되겠네요. 10. 그리고 야이가 이제 계산하게 되면 2 집어넣을 거니까 야이 겹치는 5죠. 5에 3, 15 되겠네요. 이렇게. 또 여기 계산이 계속 5니까 여기다 2 집어넣으면 5 되겠네요. 그래서 50, 15, 오케이. 그렇게 되겠네요. 여기다 하나 차이니까 지금 여기다 지금 하나 차이인 거잖아요. 여기서 지금 다 하나 차이인 거예요. 여기가 2, 여기가 2일 때는 여기가 3이고 여기 1이고 1, 2, 3이에요. 1, 2, 3. 1, 2, 3에서 5 곱하면 5, 2 곱하면 그래서 2 곱하면 이제 10, 3 곱하면 15의 형태죠. 그러니까 여기 두 개 다 5니까 여기가 5고 여기가 5고 여기가 5니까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여기가 1이고 여기 2고 3이니까 5의 배수 형태로 50, 15 나오고 여긴 7, 9 나오겠네요. 이렇게 해서 답이 몇 번이냐면 그러면 이제 답은 5, 7, 9, 15에서 답 4번 되겠네요. 자, 요 문제는 아마 학생들이 잘도 못 풀 수 있어요. 여러 번 보셔야 됩니다. 여러 번 보셔야 될 거라고 판단되고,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이런 문제를 여러 번 풀어봤다면 어떤 결론에 도달하게 돼요. 어떤 결론에 도달하게 되냐면 우리가 3차 방정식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을 출제자가 왜 줬을까? 살짝만 정리할게요. 끝내도 되는데 fx가 이렇게 x3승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줬는데 이 사람이 한 근이 알파이면 알파의 3승도 방정식의 근이다 이렇게 줬다는 얘기. 방정식의 근이다 이렇게 줬다는 얘기. 그리고 우리가 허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모두가 이런 거를 배제하고 있는 거잖아요. 한 근이 마이너스 1, 0, 1 이런 거를 배제하고 있죠. 왜냐면 야이네는 세제곱 해준다, 세제곱 해준다, 세제곱 해주면 자기 자신한테 오잖아요. 그런데 허근이 있다는 얘기예요. 허근이. 그러니까 이제 세근 중에서 이제 한근 베타 이렇게 이제 한근 허근 베타 그리고 켤레 베타 이렇게 해주라는 얘기예요. 아까 문제에 있어서 3차 방정식 근이 3개인데 그 중에 이제 요 조건 어떤 근이든 알파가 실근이든 허근이든 알파 세정도 방정식의 근인데 한 허근을 고정해줬으니까 그 허근을 베타라고 놓고 켤레 베타라고 놓고 실근을 이렇게 감마라고 놓으면 야이에 대해서 이제 찾아갈 거라고요. 그런데 이제 알파는 야이가 될 수도 있고 야이 될 수도 야이 될 수도 있고. 그럼 야이부터 본 게 뭐냐면 r의 세제곱이 r이 되는 경우는 이제 r이 고정돼 있죠. 0일 때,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0일 때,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은. 그런데 야이 둔 다음에 이제 베타 3승이 켤레 베타가 돼. 이렇게 r을 이제 분류해주고 r을 분류해주고 너무 많이 얘기하고 있나요? r을 분류해주고 분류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고 있는 거죠. 뭘 보고 있는 거냐면 야이는 이제 베타 3승이 이제 베타인 경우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베타 3승이 R인 경우를 보는 거죠. 그런데 이제 허근을 세제곱해서 0이 될 수가 없으니까 야이를 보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 베타 3승이 이제 1이 되는 경우, 베타 3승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경우, 이럴 때 이제 해봤더니 3차 방정식이 어떤 근들이다? 그렇죠. x3승은 1, x3승은 마이너스 1. 여기하고 똑같으니까 x 플러스 1, x제곱 뭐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는 fx와 그리고 x 마이너스 1, 죄송해요. 뭐 하고 있습니까? 요런 fx와 요런 fx, 요런 fx를 이제 우리가 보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야이는 이제 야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고, 야이는 지금 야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두 개가 나온다 이거예요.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건 뭐다? 베타 3승이 베타 됐을 때 이 베타는 뭐다? i 또는 이 베타는 뭐다? 마이너스 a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r이 0일 때, 한근이 0일 때 x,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를 fx로 해준 거고, 한근이 1일 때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를 fx로 해준 거고, 한근이 마이너스 1일 때 x 플러스 1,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를 해준 거죠. 그래서 베타 3승이 베타가 될 때 i가 베타가 허근이라면 i밖에 없다 또는 마이너스 i밖에 없다. 이거를 알고 있느냐? 알고 있다면 식 5개가 금방 나옵니다. 식 5개가. 왜냐하면 r 세제곱 해보자 이렇게 올 거니까 r은 0, r은 1, r은 마이너스 1 이렇게 할 거고, r은 0, r은 1, r은 마이너스 1 할 거고, 여기서 우리가 베타 3승이 베타의 경우는 i하고 마이너스밖에 없으니까 세 근이 이런 형태, 세 근이 이런 형태, 세 근이 이런 형태에서 식 3개가 바로 나오고, 베타 3승이 이제 r인 경우 r은 0이 될 수 없으니까 치워버리면 야이는 베타 3승이 1인 경우, 베타 3승이 마이너스 1인 경우 해가지고 식 2개가 금방 나와버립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지만 연습을 통해서 빨리빨리 풀 수 있는 힘을 길러주십시오. 자, 제자님들을 자세히 가르치고 싶어서 한 문제지만 아주 길게 설명했던 것 같습니다. 실전에서는 이렇게 길게 풀면 안 됩니다. 실전에 연습할 때만 완벽하게 연습하시고 실전에서 그냥 5개 쫙 나와버려야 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